경기도 평택에서 강원도 삼척까지 잇는 동서고속도로 사업이 제천까지 진행된 상태입니다. 이런 가운데 최근 단양군 어상천면에서 주민공청회가 열렸는데요.
이 자리에서 어상천면 주민들은 지방도와 연결되는 하이패스 전용 무인 아이씨 설치 등을 요구했습니다. 최상민 기자의 보도입니다.
제천에서 영월까지 동서를 횡단하는 고속도로 사업. 지난해 말 한국도로공사의 초안 발표 이후 지역 주민들의 요청으로 열린 공청회 자리. 단양군 어상천면 주민 여든 명이 참석했습니다. 이상문 협성대 교수가 공청회 사회를 맡고 공사 관계자 네 명과 주민대표 두 명이 패널로 나서 주민들의 질의응답을 받는 의견 수렴 과정을 가졌습니다. 주민들의 요구는 어상천면 대전 일 위에 지방도 오백십구 호선과 연결되는 하이패스 전용 무인 아이씨 설치, 단양과 영월 지역의 시멘트 회사 수송 차량들의 활용과 지역 농특산물의 빠른 배송을 이유로 들었습니다. 이외에도 소음 방지 대책과 토지 보상 범위 등을 물었습니다.
마을 전체 주민 중 마을 대표의 이장들이 중심이 되어서 대전 일 위 구간에 하이패스 무인 톨게이트를 설치해 줄 것을 이미 국토교통부에 건의한 바가 있습니다.
토지 보상과 관련해서 아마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텐데요. 고속도로가 이십삼 점 사 미터죠, 폭이. 좌우로 얼마까지 보상이 되는지, 아니면 그 이십삼 점 사 밑에만 보상이 되는 건지 네. 이런 걸 좀 알려주셨으면 좋겠어요.
한국도로공사는 지역 주민들의 건의를 최대한 반영할 방침입니다.
요구하신 위치에 그 검토한 결과 전 기술적인 그 부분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은 뭐 설치가 불가한 부분은 아닙니다. 다만 단지 그 아이씨 그 설치 위치 전과 후 구간에 터널과 교량이 있어서 공사비가 좀 많이 드는 걸로 그렇게 검토를 했고.
일조 삼천구백이십오억 원, 이십구 점 공칠 킬로미터, 제천과 단양을 지나 영월에 이르는 고속도로 사업 규모입니다. 착공까지 남은 삼 년, 군민들의 건의와 공사의 뜻이 일치돼 상생하는 전략이 필요해 보입니다. 씨씨에스 뉴스 최상민입니다.